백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가오리 스타일 모질이 정말 좋습니다. 네, 완전 반딱반딱한 검정 가오리 밍크고요. 지금 입기 너무 좋죠. 엉덩이는 가리지 않는 숏한 기장감에 케스카로 똑딱 할 수 있고요. 저 이거 이렇게 입는 거 완전 추천드리거든요. 어, 팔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요. 음, 여기 열어가지고 약간 망토나 케이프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이렇게 음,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음. 그래서 요거 하나, 가오리 하나 사셔서 어, 이렇게 자켓으로도 입으시고 이렇게 케이프처럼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요거 가슴 단면 넉넉해서 칠십칠까지도 구입 가능합니다. 코펜하겐 퍼플 등급, 좋은 등급의 밍크로 만들어져 있고요. 이 예쁜 밍크 구입 원하시면 카카오톡 원흥몰로 문의주세요.